이번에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해 가지고 이미 많은 그 위원들께서 지적하셨습니다. 절차와 과정이 다 공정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지금 앞서 자료 요구했는데 안 들어왔다고 한 것 중에 홍명보 감독의 지금 연봉 어떻게 됩니까? 얼마 책정하셨습니까?
그거는 뭐 개인정보라서 뭐 그런 부분은 밝힐 수
뭐 외국인 감독과 동등하게 대우하겠다고 밝혔는데 지금 언론에는 한 20억 정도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뭐 비슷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저 구체적으로
이런 그 기본적인 것조차 지금 그 이야기를 못 하겠다는 겁니다. 저번에 제가 이제 7월 15일 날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의원들이 지적하신 것처럼 절차 자체가 굉장히 불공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구팬과 국민들의 분노가 있는 겁니다. 앞에 영상 좀 틀어줘 보세요. 자, 회장님, 자, 이 화면 보시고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뭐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축구팬들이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데 있어서 뭐 많은 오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국가대표 감독을 선임할 때 회장님도 얼마 전에 축구의 시대 책을 쓰셨죠. 거기 보면은 정해진 절차가 있습니다. 후보 리스트 작성하고 또 우선순위 체크하고 인터뷰하고 그리고 규정상에 어떻게 지도할 것인가 지도 계획서 내야 되고 면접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 홍명보 감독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선임이 됐어요. 만약에 대학 입시 같으면은 또 기업 채용 같으면은 입시 지원서도 내지 않고 시험도 치지 않고 면접도 안 했는데 채용할 수 있습니까?
뭐 절차와 관행에 크게 벗어났다고 생각을 안 하고요.
크게 벗어났죠. 회장님,
그리고 그 외국에서도 그 감독 선임이나 뭐 선수 선발할 때 다 같은 방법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지금 규정에 선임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회장님은 처음에 기업에 입사하실 때 그 현대자동차에 지금 그 대리로 바로 입사하셨죠. 시험 없이
뭐 대리로 입사했었는데, 네.
바로 입사하셨죠. 지금도 그 현대산업개발 채용은 그 마음대로 이렇게 채용합니까? 직원들을?
뭐 절차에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절차에 따라서 해야죠, 당연히.
예, 당연히요.
지금 회장님께서 처음 기업에 취업할 때도 그렇게 일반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취업을 했고 또 프로축구 구단을 운영하시면서 구단까지는 구단주 마음대로 그 감독을 임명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엄연히 공적 기관에 대한 축구협회의 감독을 그 회장님 마음대로 이렇게 임명하시는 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마음대로 임명한 적은 없고요. 절차에 따라서 공정하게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 의원님들이 지적했지 않습니까? 절차가 공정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지원 의사도 밝히지 않고 서류도 제출 않고 면접도 안 한 사람을 선정하는 것이 절차가 공정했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회장님 최근에 내신 축구의 시대 보면은 홍명보 감독에 대한 회장님의 애정이 정말 각별한 애정이 여기저기에서 드러납니다. 저번에 브라질 올림픽 때 참패를 아주 참담한 성적을 당하고 그때 물러났을 때도 여론이 아니었으면은 계속 그 유임을 하고 싶었다는 그런 것들을 여러 군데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을 계속 설득하고 또 설득해서 호주 아시안컵까지 맡겼더라면 어땠을까? 이거 외에도 삼선할 때도 먼저 홍명보 감독한테 축구협회장을 제안했다고 이렇게 그 책에 있는데 맞습니까?
독일 감독, 저희가 러시아에서 독일이랑 경기를 했었는데 그때 저희가 2대 0으로 이겼었습니다. 그때 르베 감독은, 독일 감독은 저희한테 2대 0으로 하고 탈락을 했고요. 그리고 FIFA 랭킹 당시 1위였습니다. 그 당시에도 르베 감독은 4년 동안 계속 국가대표 감독을 계속 해왔습니다. 저는 그런 선진국의 연속성을 갖는 거가 저희도 이렇게 필요하고, 한 경기 잘했다고 한 경기 못했다고 국가대표를 물러나라 이런 거는 좋은 관행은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외국 사례와 또 실력적으로 비교하는 그 선정, 예, 그 당시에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차기, 그러니까 저 삼선 당시에 차기 축구협회 감독까지도 제안을 했었고, 또 그 당시에 국가대표 감독을 물러났던 상황을 아직까지도 굉장히 마음에 담고 이렇게 아쉬워하는 이런 회장님의 마음이 이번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물러났을 때도 이게 보면은 지금도 그 아쉬워하는 것이 그때 동영상, 식당에서 동영상 그거 자체가 과장된 동영상인데 노출이 됐기 때문에 물러났다, 이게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동영상을 유출했다고 그 포토그래퍼 징계를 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박주호 위원이 선임 과정에서 부당성을 제기하니까 애초에 또 징계하려고 했던 게 대한축구협회의 태도 아니었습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문제 제기하고 나서 여러 가지로 지금 설명하러 오면서 참 굉장히 그 국민들 인식하고 동떨어졌다는 느낀 게 뭐냐 하면은, 오늘도 지금 회장님이나 홍명보 감독 말씀하시는데 축구협회의 지금 시각은 이렇습니다. 정말 그 축구에 대해서 그대로 직설적으로 한국말로 직설적으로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축구에 대해서 뭣도 모르는 것들이 떠든다. 우리만큼 이게 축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 이게 축구협회 대부분의 사람들 지금 하는 이야기고, 비판적인 이야기 하는 사람들 대해 가지고는 거기에 대해서 경청할 생각은 고사하고, 그 사람은 뭐 때문에 이렇게 비판하고 뭐 때문에 개인적인 불만이 있어서 이렇게 우회적으로 지금 축구협회에 대해서 비난을 한다. 전부 다 이런 식의 해명입니다. 이러니까 국민들이 납득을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절차 자체가 많은 의원들이 한결같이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는데도 지금 전혀 동의를 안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지금 참지 못하고 분노하는 겁니다. 마지막 한마디 하겠습니다. 책에 보면은 감독이 제대로 리더십을 발휘하기 어렵다고 판단되면 결국 마지막 카드는 경질밖에 없다. 이렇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홍명보 감독이 리더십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 뭐 초반이라서 알 수가 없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국가대표 감독은 그 축구협회에서 뭐 결혼이나 마찬가지로 파트너를 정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그 파트너가 그 전에 뭐 A를 만났었다, B를 만났었다. 그렇지만 뭐 그 사람의 장단점은 뭐다. 이렇게 논의되는 거, 인사 과정이 논의되는 거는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고요. 앞으로 어느 국내 감독을 다시 채용하거나 해외 감독을 하더라도 이런 식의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낱낱이 해부하듯이 이렇게 하는 거는 상당히 바람직한 인사 관행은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절차적으로 잘못했다 이런 거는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뭐 지적을 받고 개선하고 그러겠습니다.
이번 홍명보 감독 추진 과정은 명백한 무효인 행위고 이미 홍명보 감독은 리더십을 발휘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